백군 대 백군이면 장군이 도와주는 쪽이 이긴다. 봤지?
뭐야?
CS였나? CS가 선봉으로 바뀐 거야.
CS?
CS란 채널이 없었잖아 원래 서버가.
네. 엄청 많았는데 신기한
어씨, 그게 옆으로 나니. 어씨구? 야, 너 좀 쏜다? 중섭이긴 한데 신섭. 아하.
컨커러스 돈 내고 살 때 인기 진짜 없었다던데 무료로 하니까.
그래서 무료로 다시 돌린 거 아니냐. 죽어라. <laughs>
아,
진짜 본섭 인간들은 가끔 스샷 올라오는 거 보면 가관인 게, 아, 군운? 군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 괜찮아. 뭐 어때? 자, 빼주고. 포스게 날라올 수도 있어. 윙드가 돌격 피해 감소 24%, 아필린 사속 24%. <laughs> 대박인데 진짜? 그 정도면?
돌피 40%? 미쳤는데? 와, 쌍두로 궁 먹고 알파인 게임은 진짜 답이 없다.
자, 빠지자 빠지자. 포스게 날라온다. 봤죠? 안 죽지?
아야.
바이킹도 그냥 잡아. 광전사가 엄청 셌어. 그래서 얘네가 이 노병이나 그 뭐냐, 그 산책인가? 걔네들의 힘을 엄청 실어준 이유가 그거예요. 저쪽은 막을 수 있겠다. 일로 가야 되겠다.
뚫렸다.
백군 대 백군이네 여기.
백군 대 백군이면 장군이 도와주는 쪽이 이긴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봤지?
뭐야? 원컴 당하네 싹 다.
봤지? 영감이 무시할 게 아니라니까?
아야. 아니 뭘 뿌리는 게 많아 상대.
개뿔놈들아, 일로 들어와. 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
내가 죽는다, 내가 죽는다. 아! 봐봐, 지금 영감 하나로만 91kill이야. 김중용님 어서오세요. 요즘 보면 컨블 모든 부대가 쓸만한데 할버드는 살짝 애매해. 그렇지, 포지션이 살짝 애매하긴 하지. 신책 도구는 도대체 얼마나 OP를 내려놓은지 감이 안 옴. 내가 영상을 봤거든요. 신책 도구 영상을 봤는데 그 창든 옷은 창든 그 궁궐 호위병 같은 느낌? 근데 걔네들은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저거 있잖아요. 사자후가 있잖아요. 사자후. 뭐야, 이거 100kill 금방 찍겠다.
보스 못 들을 것 같은데. 작세 저렇게 박아버리면은
다 녹지. 저거는 아니야.
김하면 진짜 쓸지 모른다. 육아참배 미사일이다. 미사일. 뚫자, 뚫자, 뚫자. 얘 병사소환 하나 아무것도 못하고.
잘했쥬? 아, 바이킹 하나 죽었네. 빨리 빠지자. B 먹힌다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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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오케이. 죽였고.
아!
씨발놈들아 일로 들어와. 들어와 이 씨발놈들아 들어와.
상대 왜 이렇게 잘 잡냐 얘. 아, 짜증나게 한다 계속.
나이스. 영감 다 먹었고. 바이킹 두 마리밖에 안 적었고. 저희는 중국 회사로서 중국 역가의 공정을 뭐야 화살 맞고 있다. 그리다가 뒤질 뻔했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자, 빨리빨리 치료합시다. 쟤 저기 저 위에 있다가 한번 맞아 죽어봐야 정신 차리지.
어째 나 죽였던 놈인데. 와, 이걸 이렇게 도망쳐? 아우, 아파. 아우.
해머 빠잉. 히히. 아, 궁수를 그새 뺐네.
안 지면은 제작사 싫어하는 거.
끝났어. 아, 잘 맞았다. 야, 9000 전쟁 코인이면 MVP지. 그렇지.
오.
우리 영감님의 활약을 한번 볼까요? 얼마나 잡았나? 88kill 잡았네.
와우.
바이킹 60kill에. 야, 이거 두 개만 합치면 몇 kill이야? 150kill이야. 진짜 병사로만 다 잡았어.